기분이 좋아, 안 좋아?
좋아서 노래 또 수박, 수박이랑 딸기 생각나.
다비가 좋아하는 노래가 뭐야?
뽀요요양 핑크퐁 노래.
아, 이게 나와? 오, 뽀로로랑 핑크퐁 노래가 나와?
그래서 좋아. 그래서, 그래서 바람 들어오니까 시원해.
어디 놀러 갔을 때가 기분이 좋았어?
캠핑, 캠핑, 캠핑. 어린이 박물관 다닐 때 좋았어.
어디 가고 싶어?
또 캠핑도 가고 싶은데.
캠핑도 가고 싶어?
네, 또 캠핑도 이렇게 동그라미 해놨어요.
오, 동그라미 해놨어, 캠핑도? 무슨 색깔이야?
어, 검은 색깔.
검은 색깔이야?
아니, 하늘색.
하늘 색깔이야? 무슨 색이었으면 좋겠어?
어, 검은 색깔.
검은 색깔이었으면 좋겠어? 어, 그렇구나.
검은 색깔. 이렇게.
그러면 큰 게 좋아, 작은 게 좋아?
큰 기도.
왜?
어, 넓으니까.
넓으니까? 그렇구나.